제가 제일 많이 고생했던 게 뭐였냐면 백스윙을 하면 이렇게 처지는 현상이었어요. 어드레스 때 이 손목을 보시면 이렇게 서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. 어깨에 힘이 바짝 들어가고 손목이 서 있다 보니까 백스윙을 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처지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택했던 방법은 손목을 살짝 죽여서 어드레스 때부터 살짝의 코킹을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였어요. 채끝이 원래는 저는 배꼽을 향하고 있었다면 그 끝이 벨트를 향하게 만들어줬어요. 이 상태로 그대로 삼각형을 유지해서 백스윙 테이크백을 가면 클럽은 올바른 궤도로 딱 들어가 있어요. 어깨가 이렇게 힘이 들어가서 손목이 서 있는 사람들은 어깨에 힘을 빼서 고릴라처럼 이렇게 늘어뜨린다고 생각을 하면 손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죽게 돼요. 오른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져 있다면 살짝은 죽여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고, 왼 겨드랑이는 살짝 조여지는 느낌을 살짝 들어야 돼요. 배꼽과 이 클럽이 연결이 되어 있다는 느낌으로 손목을 쓰지 않고 몸통의 회전으로만 가는 거예요. 이제 이 클럽 헤드가 오른쪽 어깨 라인으로 그대로 가로지른다고 생각하세요. 오른손목은 살짝 힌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, 왼손은 코킹에 살짝 들어가는 느낌, 사십오 도 대각선으로 꺾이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. 그대로 테이크백을 가지고 오른손목을 이제부터 헤드를 어깨 라인으로 그대로 넘겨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딱 해주면 백스윙이 끝나는 거예요.